안녕하세요. 미술 수업 시간입니다. 미술 교과서는 학교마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분이 꼭 성취해야 하는 기준들을 중심으로 여러 활동들을 해볼 거예요. 즐거운 미술 수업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마음과 생각을 활짝 열어주세요. 저작권을 지켜주세요.
오늘의 활동 주제는 조형 요소의 특징을 탐색하고 작품 만들기입니다. 오늘의 활동을 위해 먼저 조형 요소의 특징을 탐색해보고 선, 형, 색의 특징을 살린 글자 꾸미기 작품을 완성해보겠습니다. 완성 작품을 먼저 살펴볼까요? 어지러운 바탕선 위에 삼각형, 하트, 글자 등의 면이 있고 그 면은 어울리는 색으로 칠해져 있지요. 이 작품도 조형 요소 중 선, 형, 색의 특징을 살려 완성한 것입니다. 준비물을 준비해 볼까요? 도화지와 매직이 필요한데요. 도화지 대신에 A4 종이나 연습장, 종합장 같은 빈 종이를 준비하면 되고 매직 대신 색연필이나 사인펜으로 해도 좋습니다. 자, 그럼 조형 요소가 무엇인지 간단히 알아보고 갈까요? 조형 요소란 점, 선, 면, 형, 색, 명암, 양감, 질감 등 조형의 기초가 되는 요소들을 말해요. 작품 활동 과정을 살펴볼까요? 선, 형, 색을 이용하여 글자 꾸미기 작품을 만드는 법을 영상으로 확인해 보세요.
필요한 준비물을 살펴볼까요? 활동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8절 도화지 위에 검정색 매직을 이용하여 마음 가는 대로 구불구불한 선들을 마구마구 그려주세요. 간격들이 너무 넓지 않도록 추가 선들을 더 그려서 정리해 볼게요.
힘이 되는 문구를 정해 마구마구 그린 바탕선 위에 글자의 윤곽선을 그려주세요. 연필로 미리 한번 그려보고 매직으로 덮어 그리면 실수해도 걱정이 없겠지요? 힘내라 코리아라는 문구로 꾸며보려고 해요. 윤곽선을 다 그리고 나면 남는 공간에도 간단한 그림을 넣어보세요. 글자의 윤곽선을 신경 쓰면서 어울리는 색깔들로 글자의 안을 채색해 줄 건데요. 이때 바탕에 마구마구 그렸던 선들로 나뉜 작은 칸마다 색을 바꿔가며 칠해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어울리는 색깔들을 골라 완성해보세요.
선, 형, 색을 이용한 글자 꾸미기 작품을 잘 완성해 보았나요? 나의 작품에서 잘 표현된 조형 요소를 찾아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수고 많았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